안녕하세요. 창원의 금명신당입니다. 드디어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 돌아왔습니다. 올 한 해도 모두들 대박나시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우리 금명신당 많이 사랑해주세요. 오늘 또 우리가 의논할 주제는 말띠. 예, 또 제가 표정이 어둡죠? 늘 좋은 말만 전하고 싶은 게 사실 저희 직업이고 저희의 바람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또 안 좋은 띠를 다룰 적에는 저도 모르게 긴장이 되네요. 우리 말띠분들 또 특성을 먼저 짚어가 볼까요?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시죠. 그리고 지는 것을 무지무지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또 승부욕이 워낙 강하시고요. 남한테 지고는 못 사는 사람들 중에 말띠니까 굉장히 어떤 복수심도 조금 있으시다라고 보시면 돼요. 또 사람을 잘 믿지 않는 성향이 있으세요. 말띠분들이 항상 좀 의심을 하는 경향이 있죠. 또 직장인보다는 자영업자들이 많으세요. 남 밑에 들어가 있는 거를 굉장히 좀 싫어하는 성향이 있어요. 그래서 프리랜서 분들이 많으시고 운전직, 그래서 뭐 고속버스, 화물 운전, 택시기사님들 이런 데서 우리 어, 말띠분들이 굉장히 두각을 많이 나타내고 계십니다. 한마디로 갇혀있는 것 자체를 좀 싫어하세요. 어, 좀 자유분방한 성격분들도 많으시죠. 자, 올해 우리 삼십일 세 경오생분들 어, 직장에서 직업에서 첫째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겠다. 경쟁자들이 주변에서 너무 많이 치고 들어오는 해예요. 그리고 어떤 동료들 사이에서도 경쟁이 좀 굉장히 심한 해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평상시보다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고 평상시보다 신경이 좀 더 곤두서 있겠다 싶죠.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자포자기 하지 마시고 그냥 밀어붙이세요. 밀고 나가세요. 또 젊은 패기로 한 번쯤은 밀어붙일 만도 하다. 또 연, 연애 사업에서도 애로사항이 좀 생겨나요. 그래서 특히 어떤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들 조금 예민해지실 겁니다. 올해 결혼할 거예요 계획하시는 분들 트러블이 좀 많이 생길 거예요. 서로 간에. 그럴 때일수록 조금 한 발 뒤로 물러나 있으면 해가 지나고 나면 어, 그때 우리 왜 싸웠어? 미쳤나 봐. 어, 이렇게 되니까 어, 뒤로 그냥 한 발짝 물러나 주시고 어, 한 사람이 좀 참아주시고 하시면 큰 차질은 없겠다. 그래서 경오생 말띠분들은 사회에서는 정, 정진을 하시고 밀고 나가시고 서로 연애간에서 부부간에서는 한 발짝만 물러나 주시고 한 템포만 쉬어주셔라.
음, 우리 사십삼 세 무오생 말띠분들 일단은 또 우리 염려하듯이 가정이 좀 시끄러운 분들이 생길 거예요. 그러다 보니 부부간에 어, 트러블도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별거 운도 좀 걱정이 됩니다.
음,
그래서 음력 오월, 유월, 팔월, 십이월생이신 분들은 특별히 조심을 해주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 어, 없던 사람도 갑자기 생기고요.
음,
남자분들 어디 나가셨는데 괜히 왜 이쁜 여자 보면 눈 돌아가고 음, <laughs> 여자분들도 갑자기 돌변을 해.
네. <laughs> 네.
어, 너 아니면 사람 없어?
음, 아, 아,
이러고 있잖아. 그런 식으로 사람 문제가 어, 굉장히 좀 겁이 나죠.
네.
그럼 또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도화해에는 어디가 장사가 제일 잘 될까요?
유흥,
유흥. 또
업소 이런 데 있겠죠?
모텔 사업 하시는 분들 기대하세요.
네, 네, 네.
<laughs> 예, 모텔 사업 하시는 분들, 아, 올해, 올해만 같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많이 나오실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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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세상은 시끄러우나 모텔 하시는 분들은 좋으시다.
네, 네,
모텔 하시는 분들 뭐 리모델링 좀 하셔도 괜찮겠어요. 투자하셔도 괜찮으시겠고, 뭐 올해 좀 돈 좀 버셔서 내년에 뭐 사업 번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네,
자, 그리고 오십오 세 우리 병오생 말띠분들 늘 바쁘셔요. 이분들은 뭘 하는지 그렇게 바쁘세요.
음,
그러니까 부지런하신 분들이 좀 많으시죠.
네, 음,
그래서 뭐 분산스러운 건 아닌데 늘 일거리를 찾으세요.
네,
소띠도 아니신데 어, <laughs> 그렇다 보니까 어, 바쁘신 만큼 성과를 올리시는 분들이고요.
음, 음,
또 열심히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욕심이 좀 많으신 분들이 계세요.
네, 음,
욕심이 많다라는 게 나쁜 게 아니고 내가 좀 더 부지런해서 내가 조금 더 움직여서 어, 재물을 더 쌓아놓고 싶고 우리 가족이 더 잘 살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으신 분들이고 욕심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, 뭐 재물운도 노력하신 만큼 따라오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는 않습니다.
좋, 네,
단 건강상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어요. 신경계통 그리고 혈관계통이 조금 올해는 불안합니다. 조심을 하시고 요즘 뭐 크릴 오일도 좋고 좋은 거 많잖아요.
그쵸.
그래서 혈액 쪽에서 올 수 있는 병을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